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그 뒤에 암몬 사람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 아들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다윗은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으니 나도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혜를 베풀어야겠다 하고 말하며 신하들을 보내어 고인에게 조의를 표하게 하였다. 그래서 다윗의 신하들이 하눈을 조문하러 암몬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그러나 암몬 사람의 대신들이 하눈에게 말하였다. 다윗이 임금님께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임금님의 부친을 존경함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이 땅을 두루 살펴서 함락시키려고 그의 신하들이 정탐하러 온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붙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입은 옷 가운데를 도려내어 양쪽 엉덩이가 드러나게 해서 돌려보냈다. 조문사절이 그곳을 떠나자 사람들이 조문사절이 당한 일을 다윗에게 알렸다. 조문사절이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였으므로 다윗 왕은 사람을 보내어 그들을 맞으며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러 있다가 수염이 다 자란 다음에 돌아오라고 하였다. 암몬 사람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받을 짓을 한 것을 알았다. 하눈과 암몬 사람들은 나하, 나하라임의 시리아 사람과 마아가의 시리아 사람과 소바에게서 병거와 기마병을 고용하려고 그들에게 은 천 달란트를 보냈다. 그래서 그들은 병거 삼천 이만, 삼만 이천 대를 빌리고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다. 그들은 와서 메드바 앞에 진을 쳤다. 암몬 사람도 그들의 여러 성읍에서 모여들어서 싸울 준비를 하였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요압에게 전투부대를 맡겨서 출동시켰다. 암몬 사람도 나와서 성문 앞에서 전열을 갖추었으며 도우러 온 왕들도 각각 들녘에서 전열을 갖추었다. 요압은 적의 전열이 자기 부대 앞뒤에서 포진한 것을 보고 이스라엘의 모든 정예병 가운데서 더 엄격하게 정예병을 뽑아 시리아 군대와 싸울 수 있도록 전열을 갖추었다. 남은 병력은 자기의 아우 아비새에게 맡겨 암몬 군대와 싸우도록 전열을 갖추게 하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시리아 군대가 나보다 강하면 네가 와서 나를 도와라. 그러나 암몬 군대가 너보다 더 강하면 내가 너를 돕겠다. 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요압이 그의 부대를 거느리고 싸우려고 시리아 군대 앞으로 나아가니 시리아 군인들이 요압 앞에서 도망하여 버렸다. 암몬 군인들은 시리아 군인들이 도망하는 것을 보고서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래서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시리아 군인들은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한 것을 알고서 전령을 보내어 유프라테스강 동쪽에 있는 시리아 군대를 동원시켰다. 하닷에셀의 부하 소박 사령관이 그들을 지휘하였다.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전열을 갖추었다. 다윗이 시리아 사람들에 맞서 진을 치니 그들이 다윗과 맞붙어 싸웠으나 시리아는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고 말았다. 다윗은 시리아 병거를 모는 칠천 명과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소박 사령관도 쳐서 죽였다. 하다데셀의 부하들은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한 것을 알고서 다윗과 화해한 뒤에 그를 섬겼다. 그 뒤로는 시리아가 다시는 암몬 사람을 도우려 하지 않았다. 아멘. 귀는 마음을 따라간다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신하 조직 중에 임금에게 바로 조언이나 직언을 하는 간관이라고 하는 직책이 있었습니다. 뭐 대사헌, 사간원 이런 사람들 다 통해서 간관이라고 불렀죠. 자, 이들은 관료의 기강을 감찰하기도 하고 왕에게 고언을 하는 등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 이 간관이라고 할 때 간이라는 한자어의 뜻은 선악을 분별하여 국왕에게 진술함을 뜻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선악의 기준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사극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조선시대 사람들의 기본적인 그 사고의 기준은 성리학, 즉 유교였죠. 그래서 뭐 공자월, 맹자월 하던 게 그들의 기본적인 사고의 체계였습니다. 그 기준이 성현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현의 말씀이 이 공자라고 하는 인물도 조선시대 기준으로 보면 이천 년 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 기준으로 오늘날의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느냐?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달리는 겁니다. 자기는 결국 성현의 말씀을 인용할 뿐이지 그 인용에 따른 결국 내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 그의 주장을 인용한 거지 나 자체가 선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마치 나는 선이고 당신은 틀렸다는 식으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간관의 역할이었고, 또 여기서 왕은 그들의 주장을 때로는 듣고 때로는 무시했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을 때 그들의 말 속에 담겨 있는 선을 선, 그거에 왕이 감동을 받아서 그걸 따라가느냐? 그건 아니죠. 여러 가지 정치적 이유와 목적에 따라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거절하기도 했을 겁니다. 자, 왕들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더 나은 선택, 정말로 더 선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간관의 말을 들었다라고 하기보다는 사실은 내 마음에 좀 더 흡족한 말을 듣거나 혹은 나에게 더 필요한 말을 듣거나 혹은 결국 정치적인 유불리에 따라서 나에게 더 유리한 선택을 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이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청종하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수용할 때 벌어지는 우리 안의 심리적 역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내가 원래 이 길을 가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이 길을 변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 한다면 내 마음속에 이미 어느 정도 저울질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길을 일단 선택하긴 했는데 긴가민가 긴가민가 해. 그때 누군가가 야, 그거 아닌 것 같아 라고 이쪽에 추를 하나 더 얹어 놓으면 이게 땡그렁 하고 기우는 거지, 내 마음속에 이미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완전히 결정이 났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 말을 듣고 이걸 바꾼다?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만큼 사실 다른 사람의 말을, 더군다나 내 마음에 맞지 않는 말, 내 마음에 흡족하지 않은 말, 심지어 이 말을 따랐을 때 내가 불리해질 수도 있는 그런 말, 그런 말을 듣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자, 성경에서 그 각각 양 그룹이 다른 조언을 하고 이쪽 그룹을 선택해서 그 결과 나라가 박살난 가장 좋은 예가 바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입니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백성들의 대표가 찾아옵니다. 당신 아버지 때 너무 우리가 공사 많이 하고 세금이 높아서 고생했는데 그것 좀 줄여줘. 그래서 왕이 두 그룹에게 자문을 구해요. 한쪽은 왕과 함께했던 노 신하, 그러니까 연륜이 있는 신하 그룹이었고, 한쪽은 자기 또래의 신하 그룹이었습니다. 양쪽에게 조언을 하니까 노 신하 그룹, 그러니까 왕과 함께한 그룹들은 맞아요. 부왕이 너무 세금을 많이 물렸으니까 이 아드님께서는 좀 부왕에게서 하신 것들 중에 좀 정책을 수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조언을 합니다. 하지만 르호보암과 함께했던 신하 그룹들은 자신만만했어요. 저것들이 지금 기어오르는 거예요. 지금 젊은 왕이 등극했다고 지금 임금님을 얕잡아 보는 거예요. 저것들을 더 엄하게 다스려야 됩니다. 그래서 왕의 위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 말을 듣고 르호보암은 이렇게 선택하죠. 열왕기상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르호보암이 이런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은 결국 젊은 사람들의 조언을 따랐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그의 마음이 이미 그쪽에 쏠려 있는 상태에서 그 젊은 사람들의 조언은 자기 마음을 확정시켜주는 정도의 역할을 했다. 그렇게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겁니다. 내가 완벽한 중립의 상태에서 이쪽의 양쪽의 의견을 듣고 더 좋은 쪽을 택해야겠다, 이게 아니라 이미 그 마음 속에는 이쪽으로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 얘기를 듣고 일로 폴, 폴라당 더 빨리 간 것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은 우리의 행동을 물론 뭔가 비등비등할 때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미 어느 정도 한쪽으로 살짝 쏠려 있는 상태에서 그 기울기를 더할 뿐, 기울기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걸 바꾸는 그 정도의 역할을 하는 경우를 별로 없다는 겁니다. 저는 냉정하게 따져서 그런 경우는 없다는 생각까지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동을 결정한다기보다는 사실 내 마음이 이미 가 있는 방향 때문에 그 길을 더욱 힘차게 간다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가끔씩 인생의 선택의 문제 앞에서 다른 사람 핑계를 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런 선택을 한 것은 너의 조언을 들어서야, 내가 이런 결정을 한 것은 너의 조언을 들어서야, 그러니까 나는 나쁘지 않고 네가 어리석은 거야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말을 핑계 삼는 그런 마음의 작용이 우리 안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사실은 나도 그리로 가고 싶었던 건데, 근데 긴가민가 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이 말하니까 어우, 내 말이 맞, 내 생각이 맞구나 하고 냉큼 택한 것에 불과한데 우리는 그렇게 남의 핑계를 댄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이 어리석은 암몬 왕 하눈의 선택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암몬 왕 나하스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나하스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내죠. 그런데 왜 암몬의 왕 나하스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을까요? 모압 왕이라면 좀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증조모인 룻이 모압 사람이었고 또 다윗이 이제 사울의 공격을 피해서 피신 다닐 때 모압 왕에게 그의 부모를 의탁하기도 했으니까 모압 왕이라면 좀 이해를 하는데 암몬 왕? 그 이전까지 암몬과 다윗 사이에 어떤 접점이 성경에 전혀 나오지 않는데 왜 갑자기 호의의 이야기가 튀어나왔을까요? 자, 이것은 암몬 왕 나하스가 다윗을 정말 좋아해서 다윗을 선대했기 때문이다라고 보기보다는 암몬 왕 나하스 본인이 어느 정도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다윗을 이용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겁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이 왕이 되고 나서 최초로 토벌한 사람이 바로 암몬 왕 나하스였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십일 장 이 절 말씀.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자, 이렇게 해서 결국 전쟁이 벌어졌고 사울 왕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암몬 왕 나하스를 무찌르고 길르앗 야베스를 구출한 이야기가 사무엘상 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암몬 왕 나하스 입장에선 사울은 일단 정치적인 원수예요. 그런데 쭉 보니까 이 사울 왕과 정치적으로 대립하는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후원해 준 거예요. 저 적을 더, 나, 더 싫어하는 녀석, 저 녀석을 무찌르기 위해서 적의 적을 이용한 것이죠. 이것이 사실 나하스의 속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 나하스의 속마음과 속마음이 그냥 혼자만의 마음이었겠어요? 같이 그 일을 진행하는 대소신료 또한 결국 이스라엘 그쪽을 순수하게 우리 편 혹은 순수하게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언젠간 우리가 이용해야 할 대상 혹은 우리의 잠재적인 적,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을 겁니다. 이것은 나하스 때부터 계속 이어져 온 그들의 마음의 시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문사절을 다윗이 보냈을 때 그들은 그 조문사절을 순수한 눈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본문 삼 절 말씀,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자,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이 암몬의 방백들은 나하스 또한 순수하게 다윗을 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방백들도 그렇게 생각했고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그의 아들 또한 그런 식으로 세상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들의 조언이 그렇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전쟁을 일으킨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맙니다. 조문사절을 모욕했고 그 결과 전쟁이 일어나서 암몬 사람들은 크게 다윗 앞에서 패하고 말지요. 다윗은 정말 좋은 <laughs> 의도로 사람을 보냈을 뿐인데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 그 전쟁의 큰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다윗의 시선이 아니라 이 어리석은 선택을 한 암몬 사람들의 시선에서 한번 봐야 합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의 조언을 들을 때 내가 그쪽을 따를 혹은 그 의견에 대한 생각이 요만큼도 없으면 그 조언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만약 하눈이 아예 아니야, 저렇게 조문사절 보내는 것은 그냥 좋은 의도야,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그렇게 하겠어? 아이, 아니야 라고 했으면은 그 방백들의 말이 귀에 안 들어왔을 거예요. 그런 선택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도 마음속에 이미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선택에 넘어간 것이죠. 마치 아담의 마음속에 이미 그 선악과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니까 하와의 말이 귀에 들어온 거지, 처음부터 그가 그것에 대해 어떠한 관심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면 그녀의 말은 그의 귀에 들어오지 않았을 겁니다. 이것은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간 것도 똑같은 거죠. 마음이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기울어져 있으니 거기에 무게추 하나 딱 더하니까 쑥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선택의 작용이란 게 대부분 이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가 기울어지는 경우는 내가 사실 그 생각을 어느 정도 동조하고 있었을 때나 귀가 기울여지지, 전혀 관심 없는 이야기, 전혀 생각 없는 이야기에는 귀도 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우리 모두가 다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이미 그렇게 살고 있죠. 우리는 남의 말을 듣고 내 마음의 방향, 내 삶의 방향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우리의 이런 실태를 지적하며 다음과 같이 말하죠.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리라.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우리 마음이 이미 어디 쏠려 있는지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유, 내가 저 사람 말 듣고 실수했어요 하나님, 이런 핑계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미 너의 마음속에 그것이 있었음을, 그 씨앗이 태동하고 있었음을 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창세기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아무리 아담이 저 여자 때문입니다, 아무리 여자가 저 뱀 때문입니다 라고 말해도 그런 핑계가 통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바른 조언자, 지혜로운 조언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지혜로운 조언을 따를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 조언을 해도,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 조언을 해도 내 마음의 방향이 이미 여기로 가 있으면 그들의 말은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방향, 더 정확하게는 내 영, 내 영혼밭이 정말로 바른 옥토가 되어 있어야만 그 지혜로운 말, 은혜로운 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생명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의 상태가 더 중요하고 이런 마음의 변화를 이끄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백 가지 조언도 무용합니다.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세상 똑똑한 사람을 곁에 둬도 실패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부터 살펴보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성도든 목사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사실 다 똑같습니다. 남의 말 잘 안 듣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남의 말 너무 안 들어. 여러분도 말 안 듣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은 거예요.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남의 말 잘 듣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이미 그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들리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의 방향을 변화시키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이미 이쪽으로 쏠려 있는 상태에서는 어떤 사람의 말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 마음의 방향을, 그 물꼬를 다른 쪽으로 틀어주셔야만 그 이야기가 들려오는 것이죠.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 나이든 저 사람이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우리는 내 마음의 방향 못 바꿉니다. 저 사람의 마음의 방향 내 말로 안 바뀝니다. 그 마음의 방향을 바꾸어 달라고 기도할 때, 그것도 간절히 기도할 때 비로소 내 마음이 정말 가능한 한 최선의 상태, 곧 객관적인 상태로 겨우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의 상태, 나를 위해서 또 저 사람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지혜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사실 이미 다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 들으려고 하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의 조언들만 귀에 들리고 그런 선택을 합니다. 이미 다 결정해 놓고서 남의 말을 듣는 척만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실태인 듯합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이 정말로 한쪽으로 쏠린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더 객관적인 상태로, 가운데에 바른 상태로 정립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밭이 변한 상태에서 주님의 아름다운 말씀들이 심겨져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기 소망합니다. 내 마음이 가는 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이 기도가 나뿐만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한 주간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벌써 일월의 중순입니다. 빠르게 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잊지 않고 바른 길을 택하여 항상 그 길로 갈 수 있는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듣기 좋은 말은 멀리하고 나에게 필요한 말을 듣기 위해서는 마음의 상태가 정돈되어야 합니다. 필요한 말씀을 듣기 위해 마음의 밭을 옥토로 변화시켜 달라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